네, 안녕하세요. 어, 지능형 소재로 어, 스마트한 세계로의 혁신을 꿈꾸는 티엠디랩 대표 송학준입니다. 네, 저희는 동영상에 좀 어, 집중해 주시면 아시겠지만 어, 형, 소재, 모두 다 소재를 쓰고 계시고 여기 보이는 건물도 다 소재로 돼 있는데 여기에 형상을 기억을 시킵니다. 그리고 특정 조건, 어, 온도가 높아지거나 전기장, 빛에너지, 자, 자기장 여러 가지 조건이 주어지면 그 형성으로 복원되는 InnoSelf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저희의 특징은 어, 체온 범위부터 어, 단백질 변성 온도인 오십 도씨 미만 그리고 상온까지 온도 조절이 자유롭게 되고요. 이 형상기억 소재의 특징은 부피가 큰 게 좁은 통로를 지나간다든지 아니면 마찰이 심한 부위에 아, 스무스하게 장착돼서 그 마찰을 심하게 하는 그런 패턴으로 다시 변형이 된다든지 그런 식으로 어, 뭐, 형상을 갖다 기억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또 하나의 큰 특징은 코팅 없이, 보통들 코팅들을 많이 쓰게 되는데 저희는 소재의 표면의 결정성을 조절해서 미생물 감염을 칠십오 퍼센트 이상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더러운 하수구나 아니면 몸 안에서도 굉장히 미생물 감염이 취약한 곳에 집어넣어서 미생물 감염에 대한 반응성을 갖다 칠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줄일 수 있고요. 요즘에 친환경이 대세인데 저희도 어, 분해성을 갖다 조절할 수 있습니다. 비분해성, 분해성 선택적이고요. 비분해성이라 그래도 한 사 년 정도 지나면, 어, 부식돼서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만 냅둬도 부식돼서 없어지는 소재이고요. 먹어도 되는 소재입니다. 때문에 메디컬 디바이스에 많이 쓰여왔고 지금은 의료, 신발, 그리고 항만, 자동차 여러 가지 산업에서 콜을 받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거는요, 쓰리디 프린팅 소재로도 가능합니다. 쓰리디 프린팅으로 어, 어떤 개체를 쓰리디 개체를 만들어내면 이것이 움직여서 포디, 파이브디, 식스디 여러 가지 multi-D printing 형상으로, 어, 제품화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생체, 적, 생체 적합성이라 그러는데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여러 가지 의료용 소재에 쓰였던 소재를 기반으로 저희는 확장시켜 왔습니다. 실리콘, 우레탄, 페박스 등 거의 다양한 소재와의 블렌딩, 공중합을 통해서 형상 기억능과, 어, 단백, 어, 미생물 감염에 대한, 어, 방지 능력을 갖다 키워왔습니다. 그리고 다기능성입니다. 제가 이천팔 년서부터 이것을 개발하기 시작해서요, 십오 년 동안 오 세대에 걸쳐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래서 물성 정-, 측면에서 강도를 나타낸다. 그러면 천 배 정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입술처럼 소프트한 것부터, 어, 치아나 뼈처럼 단단한 정도까지 다 구현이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처음에 의료용 소, 소재로 개발을 했기 때문에 식약처 허가를 이미 어, 눈 쪽 어, 디바이스에서 받았고요. 그 다음에 담관 스텐트, 혈관 device, micro needle, 화장품용 등 다양한 제품을 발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다시피 실제로 임상에서 어, 코 안에 집어넣어서 안전하게 어, 그 적합성을 이뤄내는 소재고요. 그리고 한 가지 포인트를 주실, 줄 부분은 이쪽에 노란색으로 된 부분의 고정력 향상입니다. 때문에 한번 형상이 복원되면 어떠한 외부한, 외부의 힘에 의해서도 변형되지 않고 고정시킬 수가 있습니다. 담관 스텐트는 이미 일본 기업이 거의 licensing out하는 단계에서 일본에서 임상을 실어, 어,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혈관 스텐트는 어, 안쪽으로 들어가는 스텐트가 아니라 혈관 밖에서 혈관의 팽창과 혈류의 흐름을 조절시켜서 혈, 혈관 흡착을 방지시킬 수 있는 제품이고요. 마이크로 니들은 저희가 동영상을 안 보여드리는데 부스에 오시면 직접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품용으로 니들 촉을 떨어뜨리고 나온다든지 아니면 약물을 갖다가 서방형에서 급속 방출로 조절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외부에 발려져 있는 외, 외부용 화장품을 갖다가 끌고 들어가서 안쪽에서 피부 안쪽에서 방출시킨다든지 여러 가지 디자인으로 활용될 수가 있습니다. 아, 저희가 겨냥하는 시장은 지금 보이는 액수에서 억 원인데요. 이거보다 훨씬 더 큰 세계로 어, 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소재와의 업그레이드 그리고 블렌딩, 공중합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더 큰 시장을 타겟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오이엠, 오디엠, 어, 용역과제부터 연구개발 협력, 그리고 제품 업그레이드, 소재 제공까지 다양한 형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한 십 년 넘게 교수를 하고 현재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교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도부터 업그레이드 돼서 지금 현재는 임직원 수와 이십사 명 정도를 보유하고 있으며, 어, 내년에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